아마 아빠보다는 제가 더 잘 만들었다는 건 확신할 수 있습니다.
너는 요리가 아니야. 아빠는 안 먹을 테니까 혼자 다 먹어. 바로 이 맛이야.
안녕하세요. 현재 피겨스케이팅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15살 조하연입니다. 제 취미는 요리고요. 이 취미를 가지게 된 계기가 바로 만들기를 정말 좋아하고 어려서부터 엄마랑 같이 집에서 베이킹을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입문하게 되었어요. 쿠키도 만들어보고 케이크도 만들어보고 그냥 만들고 싶은 거를 실험용으로 다양하게 먹여드려요. 생크림 케이크 만들기 쿠킹 클래스를 들었어요. 그리고 그거를 되게 옛날에 만들어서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아빠보다는 제가 더 잘 만들었다는 건 확신할 수 있습니다. 스파게티는 중1 때 학교 끝나고 와서 할 게 너무 없어가지고 재미 삼아서 만들어봤고, 딸기잼은 탕후루 만든다고 냉동 딸기를 샀는데 그게 1.5kg나 남아가지고 처분한다고 유튜브 보고 만들었습니다. 오늘 제 취미를 함께할 짝꿍을 지금 소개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하연이 오늘 예쁘구나.
아빠는 오늘 2대 8이네.
맞아? 교복인데 똑같은 학생이네?
<laughs> 학생이 아닌 것 같은데.
맞아?
오랜만에 교복 입으니까 어떤 느낌이야?
아빠도 이제 학생이 되는 것 같아. 자, 하이파이브.
나 교복 처음 입어보는데. 교복 입은 게 어떻게 보여?
너무 예뻐 보여. 연예인 같아. 아빠 교복은 어때?
아빠 교복은 역시 엘리트 교복이 예쁘게 생겨서 아빠를 좀 받쳐주는 것 같아.
근데 오늘 아빠를 왜 불렀어?
BTS 들기름 막국수를 먹으려고 아빠를 불렀어.
안 해줬으면 좋겠어.
왜?
너는 요리가 아니야. 아빠가 차라리 더 잘하지.
그럼 내가 이때까지 해준 요리의 점수는?
점수는 마이너스 50점. 요리 점수는 50점인데 마이너스 100점은 요리를 하고 난 다음에 아빠한테만 무조건 정리해달라 하고 도망가는 그런 모습에 마이너스 100점을 줘서 총 마이너스 50점이 되었습니다. 하연이와 먹었던 그 마라탕, 마시멜로 구워 먹는 거, 그런 거 이제 기억이 납니다.
그럼 오늘 MZ들이 유행해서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러 가볼까?
아빠 귀찮은데? 가기 싫은데? 혹시 마라탕 같은 거 아니야?
먹으러 가자.
그래, 하연이가 좋아한다니까 한번 같이 한번 먹으러 가보지.
Let's go!
고!
두둥!
두둥!
이것이 바로 MZ들의 음식입니다.
이 돼지고기 수육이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이건 크룽지.
크룽지,
이거는 뭔지 알지? 집에서 만들어줬는데.
탕후루,
중국 음식이라고. 그리고 이거는
아이스크림.
젤리를 감싼 아이스크림이야. 한번 먹어볼까?
먹어봐.
짠. 이건 나도 처음 먹어봐.
아빠도 처음 보지.
<laughs> 먹어볼게.
자,
맛이 어때?
왜 이리 딱딱해?
그냥 맛있어. 안에 요거트 아이스크림이 되게 새콤해서 맛있어.
근데 껍질이 너무 딱딱해. 아빠 이빨 다 빠질 것 같아.
이제 두 번째 탕후루를 먹어볼 거야. 이게 딱딱 소리가 나.
설탕이었구나.
두 개 다 먹어봤으니까 이걸 먹어볼 테니까 아빠는 다른 걸 먹어.
응, 아빠는 저거 먹어볼래. 안에 포도가 들어가 있는데.
응.
<laughs> 이거는 맛이 정말 이상해. 띠. 이건 뭔데 안에?
블랙 사파이어.
이것도 띠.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귤을 먹어보겠다. 오바.
이건 어때?
그나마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
그럼 나 줘.
이게 근데 왜 애들한테 인기가 많아?
시내 가면 이것밖에 안 팔아.
이거를?
개당 4,500원?
이거 아니고 차라리 다른 걸 사 먹죠. 제작하시는 분들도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왜 저걸 돈 주고 먹을까? 근데 정성은 많이 들이는 것 같아.
내가 만든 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게 차라리 더 맛있는 것 같아. 어이가 없네. 아니가 만드는 건 난 뭔 맛인지를 모르겠어.
이제 맛없으니까 다른 걸로 넘어갈까?
짜잔!
짜잔!
이건 뭐야? 돼지고기 수육이야 뭐냐?
이건 바로 크룽지라는 건데 크루아상을 눌러가지고 누룽지처럼 만든 거래.
아, 비주얼이 엉망인데.
맛은 괜찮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먹어보자.
짜잔, 먹어보자.
겉에 설탕이 되게 많이 다 발려져 있어.
아빠 어릴 때 먹던 과자 같아.
우유가 필요한 맛인데.
근데 이런 건 너희들 왜 먹어? 굳이 이걸 누를 이유가 없잖아.
MZ들한테 물어봐.
너도 할 말 없지, 그렇게 질문하면. <laughs>
<laughs> 나는 같은 MZ지만 이렇게 귀찮게 해서 아이스크림에 젤리를 감싸서 굳이 두 번 먹지?
그렇지, 아이스크림만 먹으면 되는데.
아이스크림 따라 먹고 젤리를 쑤셔 넣으면 되는데. <laughs> 탕후루는 집에서 만들어서 먹을 생각이고 나머지는 먹고 싶지 않아.
아빠하고 생각이 좀 다른데.
탕후루 맛있는 데 가면 진짜 맛있어.
다음에 그럼 맛있게 잘하는 대로 해가지고 아빠랑 한번 가보자.
그럼 이제 내가 만든 요리 먹으러 가볼까?
가보자. Let's go 가자.
땅!
짠!
짠!
아빠, BTS 알아?
응, BTS도 알지.
그 BTS의 빌보드 차트 1위 한 가수가 만든 이름하여 불마요 들기름 막국수를 만들기 시작해볼게. 먼저 소스부터 만들어볼게. 볼에 이 들기름을 4스푼 먼저 넣어. 하나,
둘.
둘,
<laughs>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셋, 넷. 이번에는 고기 먹을 때 맛있는 참소스를 2스푼 넣어볼게. 이번에는 내가 완전 좋아하는 불닭 소스
아빠가 제일 싫어하는 불닭 소스.
좀 많이 넣을게. 한 스푼을 가득 채워서 넣어줄 거야.
근데 무슨 소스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BTS한테 가서 물어봐.
나나나나나나나나 예.
마지막으로 불닭 마요 이제 섞어볼게. 이제 이렇게 소스를 다 섞으면 완성이야.
응.
메밀면을 삶아볼게. 물이 끓기 시작했으니까 메밀면을 넣어볼게요. 기다리는 동안 이거 좀 더 섞어봐.
네, 알겠습니다. 몇 단으로 섞겠습니까?
7단으로 섞겠습니다. 불닭 소스 조금만 더 넣을까?
우리 레시피하고 다르게 조금 더 해야지.
그래? 우린 매운 걸 좋아하니까. 5분간 삶은 메밀면을 찬물에 씻어줘야 된대. 이제 소스랑 비벼줍니다.
아빠 생각에는 근데 불닭 소스가 조금 더 들어가면 더 맵지 않을까?
좀 더 넣을까?
조금만 더.
<laughs> 레시피 다 무시하는데.
아빠는 안 먹을 테니까 혼자 다 <laughs> 먹어. 자, 조요리사님 김자반을 넣어주세요.
어머나, 세상에. Unbelievable. 짜잔.
자, 비비도록 하겠습니다. 소스하고 이게 달걀이 잘 버무려져야지.
너무 느끼할 것 같은데.
자, 아빠가 한번 먹어볼게. 불닭을 더 넣어도 되겠다. 불닭 마요가 들어가가지고 느끼할 줄 아는데 별로 그런 맛 없고 매콤한 맛이에요.
응. 이번에 더 넣자.
BTS 레시피라 해놓고 자꾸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laughs> 어? 우리 하연이가 만들어줬으니까 아빠가 먹는 광고 한 입 딱 먹고 알지 이거? 바로 이 맛이야. 너무 매워.
근데 조금만 더 넣자.
아빠 집에 갈래. 이제 너무 잘 먹었어. 요리 박사.
오늘 소스가 원래 레시피상 한 스푼이었는데 <laughs> 한 6개는 들어갔는 것 같아. 그 레시피로 만들어도 차라리 우리의 레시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었어.
나는 여기 와서 엄마 눈치 안 보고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
하연아, 계속 그냥 피겨 스케이트 타는 게 나을 것 같아. 음식은 차라리 아빠가 계속 배달시켜 줄게. 스케이트를 같이 타면서 기본적인 동작도 좀 배우고 그런 취미를 좀 가지고 싶습니다.
독서해보고 싶어요. 저는 책 읽기를 정말 좋아하고 엄마도 좋아하는데 아빠랑 동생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하고 싶어요.
사랑하는 우리 딸과 교복을 입으면서 항상 서로 서로가 바빠가지고 같이 하지 못했던 시간을 같이 즐길 수 있어서 엘리트에 이런 자리를 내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엘리트에서 교복도 줘서 예쁜 교복도 한번 입어보고 아빠랑 좋은 추억도 쌓아서 좋았는데요. 엘리트 관계자분들 아빠랑 함께 교복 메인 모델이 하고 싶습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취미는 합의!
취미는 합의!